일본 불매 운동이 삼 개월째 접어들었다. 오래 가진 않을 것이라는 유니클로 임원의 전망과 달리 일본 불매 운동 분위기는 여전히 뜨겁다. 국내에서 일본산 제품의 매출이 급감했다는 보도나 관광객 감소로 일본 소도시 경제가 어려움에 빠졌다는 소식은 일본 불매 운동의 효과와 영향을 보여주기 충분하다. 그러나 불매 운동에 참여하지 않는 사람들을 비난하는 분위기가 없지 않고 일본 불매 운동에 참여하는 이들을 국뽕국가에 대한 자긍심에 과도하게 도취되어 있는 사람을 일컫는 은어이라고 조롱하는 목소리도 있는 게 사실이다. 그렇다면 현재 일본 불매 운동을 이끄는 힘의 원천은 무엇일까? 일본 불매 운동에 참여하지 않는 사람들을 향한 우리 사회의 여론은 어떤 흐름일까? 이러한 질문에 답하기 위해 한국리서치 여론소개 여론연구팀이 지난달 만 십구 세 이상 전국 천 명을 대상으로 한 웹조사를 실시했다. 일본 불매 운동에 대한 인식 및 현황 조사다. 국민 열 명 중 여덟 명 일본 불매 운동 지지. 이번 조사에서 응답자의 팔십사 퍼센트는 일본 불매 운동을 지지했다. 또 팔십구 퍼센트가 불매 운동에 참여하고 있거나 참여할 의향이 있다고 답했다. 불매 운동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일본의 잘못된 역사인식 및 백색 국가 제외 조치에 항의 및 보복 차원에서 오십사 퍼센트, 한국이 일본과 대등한 국가임을 보여주고 한국 국민의 자존심을 보여주기 위해 삼십육 퍼센트 참여하고 있다고 응답했다. 방사능 노출 피해에 대한 우려 육 퍼센트도 무시할 수 없는 비율이었다. 사회적 분위기 때문이란 답은 삼 퍼센트에 불과했다. 초창기 소비재와 일본 여행 등을 중심으로 시작된 불매 운동은 점차 문화 방면으로 확산되고 있다. 흥미로운 점은 소비재나 여행에 비해 문화 불매 운동은 상대적으로 호응도가 낮다는 사실이다. 항목별로 불매 운동이 바람직한지 조사한 결과 자동차, 식품, 가전제품, 생활용품 등 공산품에 대한 불매 운동에 찬성 의견은 팔십 퍼센트를 넘었다. 반면 영화 및 애니메이션 칠십 퍼센트, 음악 육십사 퍼센트, 책 육십삼 퍼센트 등 문화 영역에선 바람직하다는 의견이 상대적으로 낮았다. 일본 불매 운동을 문화 영역까지 확장하는 것은 반대 여론이 상대적으로 많은 셈이다.
일본의 수출 규제로 시작된 경제보복 이후 한일 관계는 급격히 냉각되고 있다. 강제징용 배상 문제에 대한 반발로 시작된 일본의 경제보복은 한국에 대한 화이트리스트 수출 우대국 배제로까지 이어졌다. 이런 가운데 한국에서는 대대적인 일본 제품 불매 운동이 시작됐다. 자발적으로 시작된 불매 운동은 금방 사그라질 것이라는 일본 측의 기대와 달리 나날이 그 기세를 더해가고 있다. 삼 점 일 운동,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는 올해 시작된 불매 운동은 독립운동은 못했어도 불매 운동은 한다는 문구로 대변되며 지속적으로 또 차분하게 진행되고 있다. 한국 홍보 전문가로 잘 알려진 성신여대 교양학부 서경덕 교수는 이 같은 불매 운동을 또 하나의 문화운동으로 진화했다고 평가했다. 한국의 구십 년대생 젊은 층들이 이번 사태를 계기로 일본의 역사 왜곡에 관심을 갖게 됐고 에스엔에스상에서 이들이 주축이 돼 풍자와 해학이 더하며 불매운동 장기화를 이끌고 있다는 설명이다. 또한 이를 통해 외국인들에게도 일본의 역사 왜곡에 대해 알리는 계기가 되고 있다고 부연했다. 서 교수는 또 최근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가 욱일기 응원을 허용한다는 방침을 밝힌 것과 관련해서는 끝내 일본 측이 방침을 고수한다면 욱일기가 나치의 하켄크로이츠와 같은 전범기라는 사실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좋은 계기로 삼아야 한다고 강조했다. 투데이 신문은 지난 사 일 서 교수를 만나 최근 일본 불매 운동에 대한 생각과 욱일기 사용 문제 등에 대해 물었다.